게임스탑 서학 개미 운동의 승리. 안녕하세요. 증권당입니다. 한국인들은 아이엠에프 때 집안이 몰락하고 힘들어진 기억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때 가장이 실직하고 어렵게 장만한 집도 팔고 하루하루를 연명하다가 비정규직이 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미국의 X세대 역시 같은 기억을 공유하고 있는데요. 서브프라임 모기지 때 많은 미국의 서민이 집과 직장, 미래를 잃었습니다. 아마존이 다양한 소매 산업을 점령하면서 미국 주식시장에 상장된 소매 산업 매출과 시장 지배력이 낮아진 상황입니다. 게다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영업도 힘들어지면서 주가 회복도 코로나십구 때 많이 빠진 상황이죠. 그래서 헤지펀드들은 이런 기업들의 주가가 하락될 것을 예측하고 주가 하락에 베팅을 합니다. 공매도를 하는 거죠. 여기서 공매도란 주가 하락을 예상하고 주식을 빌려 매각한 후 일정 기간 후 하락이 됐을 때 그 주식을 사서 빌린 주식을 싸게 사서 갚는 행위입니다. 즉 주가의 하락을 예측하고 비싼 주식을 빌려 싼 주식으로 갚아 시세 차익을 얻는 거죠. 헤지펀드의 제물로 이 미국의 게임 판매 소매점 게임스탑이 걸려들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패키지 게임의 디지털 판매 비중이 증가하고 있는 시장 상황 속에서 오프라인 게임 유통 기업인 이 게임스탑은 결코 유망한 기업이 아니었습니다. 유명 헤지펀드인 멜빈 캐피털은 오천만 주를 공매도하기에 이르렀는데요. 그런데 이 주식 분석 이후 해당 기업의 공매도 총액이 시가총액 최대치의 백사십 퍼센트가 넘음을 투자자들이 확인했습니다. 즉 공매도자들이 빌려서 갚아야 하는 금액이 빌릴 수 있는 금액보다 많은 상황이었던 거죠. 이 공매도 전략은 자본력, 시장 약세장, 개별 기업의 거대한 문제가 합해져야 성공하기 쉽습니다. 공매도는 결국 미래 주식을 사서 되갚는 방식으로 거래를 완결해야 하기 때문에 헤지펀드들은 자기 자본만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레버리지, 차입으로 수입을 높이고 일시적인 유동성을 늘립니다. 문제는 시중에서 구매 가능한 주식의 수는 당연히 유한하다는 겁니다. 게임스탑은 한국의 피씨방과 같은 추억의 공간인데요. 게임 덕후들이 모여서 게임을 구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소도시 소년들의 커뮤니티 역할을 하던 곳입니다. 북미를 비롯해서 육천 개 이상의 매장이 있어서 소도시 쇼핑몰이나 구도심에 하나씩은 있습니다. 이런 곳을 단순히 정리해야 할 사양산업이라는 이유로 헤지펀드 공매도 세력이 게임스탑을 망가뜨리고 시세 차익을 노리는 것이 미국 개미들의 분노를 사게 됩니다. 이런 헤지펀드들의 움직임이 한국의 디씨 인사이드 주식 갤러리 같은 곳에 알려졌습니다. 바로 레딧, 월스트리트 벳 채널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부터 공매도 포지션이 노출되면서 당연히 유한한 게임스탑의 주식은 게임 덕후가 모여있는 레딧의 화제가 됐습니다.
게임스탑의 추억을 가지고 애용해왔던 게이머들이 분노를 해서 같이 응징하자는 포스팅이 레딧에 십이월 본격적으로 올라왔습니다. 북미 게이머들도 더 이상 청소년이 아니잖아요. 소액의 주식 투자금을 잃어도 생계에 큰 지장이 없을 정도의 고정소득을 가진 주머니가 두둑한 중년의 엑스세대도 많습니다. 더구나 가족이 서브프라임 모기지 때 해체가 되거나 실직한 트라우마를 헤지펀드가 상기를 시킨 거죠. 그들의 상처를 제대로 건드린 겁니다. 감동적인 사연 하나 읽어드릴게요. 나는 서브프로그램, 나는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우리 가정을 박살낸 것을 기억한다. 아빠의 건실한 회사는 하루 만에 망했다. 아빠는 집을 잃었고 삼촌도 집을 잃었다. 나는 형이 아빠를 도와 식탁 위에서 동전을 모아서 세던 것을 기억한다. 그 돈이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남은 전부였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 동안 나는 헤지펀드 놈들이 샴페인을 마시며 월스트리트를 점령하자 시위대를 내려다보던 것을 기억한다. 나는 절대로 잊지 않는다. 아빠는 그 일에서 다시는 재기하지 못했다. 그는 점점 알코올에 빠져들었고 이제 껍데기만 남아 죽을 날을 기다리고 있다. 이건 내가 가진 돈 전부이고 이 돈을 놈들이 나를 파멸시키는 데 쓰도록 놔두느니 차라리 날려버리겠다. 돈 잃는 것은 나에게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돈이 중요하지 않기 때문이다. 나는 놈들을 망하게 하기 위해 그 돈을 다 불태워버릴 것이다. 이건 아빠를 위해서다. 아, 정말 먹먹한데요. 공매도 세력으로부터 몇 년간 공격을 당했던 일론 머스크는 애니 게임 덕후로 이 트위터 레딧을 통해서 공개적으로 게임스탑을 지지했던 것이 무척 유명했습니다. 개미들의 싸움이 이런 여러 가지 포스팅에 영향을 받아서 눈덩이처럼 커지면서 공매도 기간 대 개미 투자자들의 전쟁과 같은 싸움이 시작이 된 겁니다. 결국 서학 개미 운동은 성공했습니다. 레딧에서는 잃어도 될 돈을 품앗이처럼 쏟아 부었던 거죠. 공매도 주력 세력이었던 멜빈 캐피털은 일월 초 자산의 삼십 퍼센트를 소모하는 등 엄청난 손실을 입었고요. 결국 다른 투자자들에게 이십칠억 달러를 긴급 차입했지만 일월 이십구일 더 이상 버티지 못했습니다. 멜빈 캐피털과 시타델은 시세 조작으로 하루 동안 손실액의 이십 퍼센트가량을 커버했으며 지금 해당 펀드의 총 손실액은 마이너스 이백삼십 퍼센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즉 현재 펀드에 있던 원금을 초과한 손실이 난 상황인 거죠. 공매도 세력은 공매도 손실을 줄이기 위해 게임스탑 주식을 되사야 하는 숏 스퀴즈를 하지 못해 이 펀드가 파산한다면 손실 기준 투자 원금 백 퍼센트 분량을 제외한 나머지 백삼십 퍼센트를 상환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공매도 세력의 손실은 약 백십이억 달러, 한화로 십이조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증권사 에이치티에스에서 게임스탑 주식 구매 버튼을 삭제한 로빈후드입니다. 이 로빈후드는 일반 투자자를 위한 서비스라고 홍보했지만 정작 이번에 증권 앱 로빈후드가 일반 개미들의 매수할 권리를 본인들이 강제로 제한한 것입니다.
월스트리트가 부자들의 편이지 개미들의 편이 아니라는 것을 극명하게 보여준 사태인 거죠. 일부 언론들의 보도에 따르면 로빈후드의 전체 이용자가 천삼백만 명 인데요. 그중 절반가량은 게임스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빈후드 유저들의 이 배신감과 복수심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주식 시장이 급락하고 있는 것은 헤지펀드들이 게임스탑 주식으로 손실을 본 자금을 급하게 마련하기 위해 주식을 매각하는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아직 일부 공매도 세력은 게임스탑 주식 하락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이십이조 원이 물린 상태로 언젠가 서학 개미들의 자금이 소모돼서 게임스탑 주식을 손절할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자, 영상 보시죠. 네, 레딧에서 돌아다니는 짤입니다. 그 유명한 봉준호 감독의 설국열차 중에 혁명신이죠. 이번 게임스탑 사태를 레딧에서는 사회 계층 간의 충돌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게임스탑 공매도 사태는 미국 사회의 경제적 격차와 헤지펀드의 탐욕을 보여준 사태입니다. 서학 개미들이 공매도 세력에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 발달로 투자가 쉬워진 점. 이. 코로나십구와 저금리로 마땅한 투자처가 없어진 돈이 주식으로 유입된 점. 삼. 서브프라임 모기지 트라우마를 결집시킨 레딧이라는 커뮤니티. 사. 게임스탑의 시총이 크지 않고 주가가 낮았던 점입니다. 아, 앞으로 서학 개미운동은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요. 소셜 네트워크를 통한 집단 지성의 힘, 그리고 개미들의 힘을 제대로 보여준 승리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을 겁니다. 앞으로도 화이팅 하시죠. 지금까지 증권당이었습니다.